내가 잘못 먹은 게 없는데 왜안 먹네? 자따사로운오 도니 카페 우리 조기용 부사님과 아또 우리 아 우리 입고 해맑은 우리 작은 누님이 송미경 작은 누님이 왔습니다. 비비비비비 아유 송미경 작은 누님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 아, 앞에 아, 뭐가 어디? 있는 거 같은데 이게 뭐죠? 아 어제. 어제 잘 갔다 왔어요. 어, 갔다 왔어요. 한번 네. 어, 어떤 것좀 보여 주실래요? 갔다 어떠냐, 냐어떠냐고요 어, 어, 좋았어요. 어. 어제 근데 누구 같이 뭐. 어떤 남자분 같이 아, 오셨던데 남편 아빠 같이 오어요 아. 어, 성년 같이 왔어요. 아, 어, <laughs> 같이 왔어요? 네. 아 어저께 그참 그날 송년우 천사 클럽의 음악회 클래식이라든지 다 들었죠? 네. 어, 어떤 것이 가장 기억에 나요? 다다 어, 잘하는데 그 중에서 가장 기억 남는 게 뭐죠? 그, 성아가시는어양 교수님이 양이 하고 같이 오프라 응. 하시는 어, 거 마지막에 영 그, 예, 그 선생님하고 씨. 아그 기타로 어, 또 연주했던 분도 기억나고 네다어 예, 예, 그렇죠? 그그 네. 그, 그 다음에 또 찬양을 또 연주했던 거 혹시 기억나세요? 찬양요? 예. 어, 그 김인경 그 단장님과 플루스로또 했던 거 김은 예, 예. 또 김은 또오 아, 카리나는 네. 최고예요. 그분 대단한 분이거든요. 네. 오카리나 협회도 회장님 이런 어. 분한 분들을 우리 김익경 단장님하고 어. 이, 이 어, 잘 너무 멋지게 잘해 있죠. 그럼 어떻게 저기 어, 아저씨가 보시고 나서 어떤 평을 하십니까? 아, 평은 안 해요. 평은 안해요입 <laughs> 아, 딱딱 먹딱 <laughs> 있어요? 아, 근데 굉장히 인상도 좋으시고 아, 우리 눈이 그냥 목들이서다 챙겨주고 보기가 모습이 너무 좋더라, 엄청 사랑하는 것 같아요. 예측하십니다. 그죠 예. 아 우리 목사님 네. 어, 이번에 그냥 수술하시나 하고 너무나 고생이 많이 했죠? 주님 주님 이제 더 좋은 걸로 채워주시고 기다고 계십니까? 아 기대가 됩니다. 아 그래요? 예. 우리 홍영수 목사님도 그렇고 또우리 어, 많은 네. 분들이 어, 기도를 하고 있으니까 네. 곧쾌유될 겁니다. 네. 행복했어요. 예, 예, 저희도 목사님과 사리 쌤 인도까지 두 번씩 나오시고 많이 기도해 주시고 네. 너무 감사했어요. 아, 습 아, 아, 정말 아, 다들 목사님도 그때 영국도 오시고 아. 또 우리 환우들이 또 오셨어요. 네. 또 저기 교장 선생이 마시죠. 네, 어, 우리 같이 옆에 있던 김태룡 씨가 했던 교장 선생님도 와가지고. 우리 수동에 있는 환우들 안 봤던 환우들이 안 왔어도 안타깝다. 쪽 전에다 안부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네, 목사님도 이게 렇좀 봤으면 참 너무 좋았겠죠. 어, 정말 매년 송년회는 꼭 함께해요. 우리 총재님이 굉장히 그 수고를 많이 하셨습니다. 자, 우리 양순수 총재님의 응원의 메시지 한 마디 해주시겠습니까? 총재님한테 건강하시고 많은 회원들 돌보시고 예수그 수고하시는데 내가 여기에서 말씀이라도 건강을빌겠습니다 그 총재님, 힘내시고 건강하세요. 네, 자, 총재님한테 사랑의 눈을 같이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총재님 힘내세요. 자, 감사합니다. 총재님 사랑합니다. 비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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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